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을 본문으로 요한의 증언, 이 분이 로고스다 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첫 번째 시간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은 저자의 이름을 따서 붙인 책 제목입니다. 이 책의 저자가 요한입니다. 그런데 어떤 요한인지 궁금하지요. 성경에 요한이라는 인물이 여럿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얼른 짚이는 사람 둘이 있습니다. 열두 사도 중 한 명인 요한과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입니다. 이 두 분은 마침 오늘 본문에 거론되는 인물이지요. 그렇다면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이 저자일까요? 세례 요한이 저자일까요? 네, 사도 요한입니다. 육 절에서부터 팔 절에 소개된 요한은 세례 요한이고 이를 소개한 분이 사도 요한입니다. 요한 일서, 요한 이서, 요한 삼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사도 요한이 쓴 복음서 요한복음을 공부하겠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의 절반쯤까지 하는 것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은 글자 그대로 요한이 쓴 복음서로서 다른 세 개의 복음서와 함께 우리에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그리고 누가복음과 함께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사역, 그리고 메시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세 개의 복음서와는 구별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다른 특징이 유난히 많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사복음서에 들기도 하지만 공관복음서라는 별칭을 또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요한복음을 뺀 별칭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은 다른 세 개의 복음서와는 매우 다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요한복음에서만 볼 수 있는 내용이 많습니다. 당장 일 장만 봐도 그렇습니다.
이런 특징들과 함께 글의 스타일도 다른 면을 갖고 있습니다. 수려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아마 헬라 철학과 대화를 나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특징들을 갖고 있는 요한복음을 통해 우리의 신앙 면면을 검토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인간을 품는 신성을 통해 우리의 신앙은 보다 치밀하고 내밀한 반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작업을 통해 우리의 신앙은 진보하고 삶은 더 나아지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앞에 세 복음서와 비교해서 특징적인 부분을 찾으려 할 때 당장 눈에 띄는 내용이 일 장 앞부분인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으로 소개하는 것은 그 어느 곳에서도 만날 수 없는 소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읽기는 당장 일 장 일 절부터 신중해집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일 절은 하나님을 말씀으로, 말씀을 하나님으로 소개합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하나님에 대한 소개 중 가장 혹은 매우 특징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을 사랑으로, 하나님을 자비로, 하나님을 은혜로, 하나님을 구속자로, 창조자로 소개한 것이야 성경 곳곳에서 볼 수 있지만 말씀으로 소개한 것은 이곳이 유일합니다. 그렇다면 그 의도가 무엇일까요? 또한 이 말씀은 어떤 개념일까요? 이 둘은 함께 설명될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앞서 설명드린 내용 중에 요한복음은 헬라 철학과 대화를 나눈 것으로 보인다고 했던 것을 기억하시는지요? 그렇습니다. 요한복음은 당시 주류 사상이었던 헬라 철학과 대화할 필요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복음의 일차적 이유가 전도에 있기 때문입니다. 전도는 그 시대와의 대화를 통해 영생에 이르는 길로 안내하는 방식을 택합니다. 우리가 번역한 말씀의 원어는 로고스입니다. 보통은 진리로 번역되는 것인데 우리말 성경을 포함해 여러 번역본에는 말씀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로고스는 헤라클레이토스에서부터 시작하여서 플라톤에서 완성된 개념으로 헬라 철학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들에게 로고스는 신을 만나는 곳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헬라 철학을 받아들인 모든 사람들에게 로고스 개념은 너무 친숙한 개념이었습니다. 이에 요한은 로고스 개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였던 것이지요. 이렇게 요한이 신약시대의 시대적 사상인 로고스 개념에 맞춰져 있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았다는 사실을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기본적 사유는 헬라적 사유가 아닙니다. 히브리적 사유입니다. 히브리적 사유의 특징은 천상적이고 비물질적입니다. 반면에 헬라적 사유의 특징은 지상적이고 물질적입니다.
그렇다면 히브리적 사유에 기초한 요한의 신학이 헬라적 사유를 차용했다는 것은 모순의 발생입니다. 하늘 대 땅, 비물질 대 물질이라는 대립관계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작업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사유의 지평과 시대와의 소통이 넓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인가요? 로고스의 히브리어 어, 언어는 다마르입니다. 이것은 정신과 이성으로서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행위나 행동이 없는 개념입니다. 반면에 로고스는 동적이고 인격적이고 행위적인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 봅시다. 로고스는 이제 정적인 것에 동적인 것을, 지적인 것에 인격적인 것을, 이성적인 것에 행위적인 것을 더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로고스인 말씀은 세계 초월에서 세계 내재적 성격을 가짐으로 전능함과 함께 세상 속으로의 성육신의 설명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이런 이해를 가지고 본문 일 절에서부터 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어떻습니까? 로고스의 개념이 어떤 것인지 이해된 상태에서 읽으니 본문이 활기차게 느껴지지 않나요? 하나님의 창조 능력이 이 세상 안으로 침투해 들어오시는 역동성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혹시 오 절로도 느끼지 못한다면 어쩌나 싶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사실 이 번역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깨닫지로 번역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그 전능한 힘을 감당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 어떤 힘도 밀쳐내는 하나님의 힘이시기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이기지 못합니다. 이런 힘을 갖고 있는 말씀, 로고스가 이 세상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오 절의 상황을 밝히고는 곧바로 세례 요한을 소개합니다. 그 이유는 육 절에서부터 팔 절에 다 들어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하나님은 로고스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로고스의 역동성인 생명과 빛으로 사람들을 만나십니다. 로고스는 그 어떤 힘도 그 어떤 사람도 이길 수 없는 전능의 힘입니다. 바로 이 사실을 세상에 증언하러 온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착각을 했지요. 세례 요한을 빛으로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본 사도 요한은 세례 요한의 자리를 설명해 줄 필요를 느꼈던 것입니다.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세례 요한의 자리는 증언자의 자리였습니다. 빛이 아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결국 자기의 자리를 잊지도 않았고 더욱이 예수님의 자리를 넘본 적도 없습니다. 일편단심 예수님만 높였습니다. 사람들이 착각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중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말씀이십니다. 로고스, 즉 말씀은 맨 처음부터 계셨습니다. 중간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로고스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로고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생명과 빛을 주심으로 우리의 삶을 역동적이게 하십니다. 삶이 살게 하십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모든 사람이 경험하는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살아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아멘. 주님, 로고스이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 가운데 말씀으로 오셔서 구원과 생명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결코 세례 요한의 자리를 벗어나지 않겠습니다. 주님을 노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